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원합니다. 사사 삼갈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두 번째 사사 에훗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에훗은 구원자이고 또 약점이 강점이 된 자이며 징계를 줄이고 평안을 길게 만든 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세 번째 사사 삼갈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옷니엘과 에훗은 대사사이고 삼갈은 소사사입니다. 이 삼갈의 이름의 뜻은 나그네라는 뜻입니다. 그는 지파명도 없으며 출신지도 없습니다. 그의 집의 연한이나 죽음의 기사도 없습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에 보면 삼갈이 죽은 이가 나와야 되는데 에훗이 죽은 이가 나옵니다. 수수께끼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처럼 나그네같이 잠시 머물다가 사라졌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핵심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짧지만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인생이 나그네 길이요 객입니다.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수 없습니다. 길어야 칠십, 팔십, 더 길어야 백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세계 아버지의 나라를 꿈꾸면서 이 땅에서 나그네지만 가치 있는 영원한 세계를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사사삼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구원자입니다. 삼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구원이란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와 죽음 등에서 건져주다, 살려주다, 치료해주다, 문제를 해결해주다, 구원해주다는 뜻입니다. 이 사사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재판장, 지도자, 판결자, 구원자 뜻이라고 했습니다. 이 그 중에서도 구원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일 대 옷니엘, 이 대 에훗, 삼 대 삼갈에서 공통적으로 강요하는 것이 있습니다. 반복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원 또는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구원이 가장 긴급하고 중요합니다. 사사들이 존재 목적이 고통받는 백성들을 구원해 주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 세상에서 부귀와 영화, 출세, 성공, 건강, 행복을 다 누려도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불에 떨어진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목숨을 잃어버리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 목숨이 지옥 간다면 끝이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거기에는 지옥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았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지담을 받으리라. 이 땅에서는 고통스러우면 죽을 수 있지만 지옥에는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죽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삼갈은 비록 나그네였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백성들을 건지고 구원한 일을 했습니다. 옷니엘과 에훗처럼 눈에 학되는 인물은 아니었지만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불꽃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 대 사사 삼갈을 통해서 고통과 압제, 괴로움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대상은 블레셋 상대, 오늘날 팔레스타인을 말하죠. 그 블레셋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삼갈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삼갈을 통해서 백성들을 건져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구원자를 찾습니다. 어떤 이는 돈과 재물, 부동산, 주식이 구원자입니다. 어떤 이는 성공, 출세, 영광, 행복, 명예가 구원자입니다. 다른 이는 건강, 기쁨, 외모, 음식이 구원자입니다. 또 다른 이는 부모, 가족, 친구, 사람이 구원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는 누굴까요? 온전하고 완전한 구원자는 누구이십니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해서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를 사랑하사 생명 주시고 피 흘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의 문제, 죄책감, 우울감, 율법의 저주, 심판과 진노, 마귀와 악한 영들, 죽음의 두려움, 질병의 고통, 지옥의 공포, 가난과 버림받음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지나친 불안과 염려, 근심과 두려움, 스트레스, 학업, 진로, 장래에 대한 고민, 모든 죄와 갈등의 문제, 아픔에서 지금도 친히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주 예수님 이름을 부르세요. 주 예수님을 의지하세요. 주 예수님을 믿으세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저는 최근에 아버지, 아버지 예수님 계속 부릅니다. 부르면 놀랍게도 주님이 또 구원하시고 힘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여러분도 주의 이름을 한번 불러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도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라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라. 우리가 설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할지라도 예수님 우리를 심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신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에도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아요. 사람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호세아 십삼 장 사 절에도 그러나 애굽 땅에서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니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습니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님만이 현재도 앞으로도 영원히 참 구원자이십니다. 이 삼갈 사사 그 이름, 아름다운 이름처럼 그런 구원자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과 피눈물, 빼앗김에서 구원해 주었습니다. 일대 사사 옷니엘은 백성들을 메소보다미아 손에서 구원하였고, 이대 사사 에훗은 백성들을 모압의 손에서 구원했습니다. 이 삼 대 사사 삼갈은 블레셋 손에서 구원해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아무리 부자고 잘나간 사람들이라 해서 고통과 문제가 없을까요? 아닙니다. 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기와 종류만 다를 뿐이지 저마다 고민과 괴로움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가난, 궁피, 빚, 질병, 사고, 스트레스, 우울증, 공황장애, 요즘은 공황장애 자들이 많습니다. 조울증, 스트레스, 두근거림, 열등감, 무력감, 자신감 상실, 대인관계의 공포, 인간관계의 갈등, 부모와 자녀, 남편과 아내, 시댁과 처가댁, 친구와 학교, 직장, 동료 사이에 또 고통 속에서 씨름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최고의 구원자는 될 수 없지만 소사사 삼갈처럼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으로 얼마든지 사람들을 고통과 괴로움, 문제, 아픔에서 건져주고 살려줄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은 선거 때만 돼서 선거활동을 하지 말고 자신의 기득권과 밥그릇만 챙기지 말고 백성들을 구원해야 합니다. 의사는 환자들을, 약사는 좋은 약으로 구원하고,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공무원들은 백성들을 민원에서 구원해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자녀를 구원하세요. 요리사는 음식으로 구원하고 사업가는 직원을 구원하면 됩니다. 내가 속한 자리에서 고통과 시험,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 두려움과 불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세요. 힘을 주세요. 붙들어 주세요. 건져주세요. 살려주세요. 마귀의 악한 영들의 괴로움을 당한 자들을 주 예수 이름으로 구원과 해방과 자유를 주세요. 삼십일 절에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사사 삼갈, 삼갈처럼 구원자가 됩시다. 삼갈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엄청은 또 무엇일까요? 소명에 순종한 자입니다. 삼십일 절 상관들의 에훗 후에는 아낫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했습니다. 삼갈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입니다. 보통의 사람입니다. 왕이나 제사장, 선지자, 장군, 부자, 영웅이 아닙니다. 평생 농사를 짓고 사는 일반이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삼갈을 부르셨습니다. 삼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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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저 죽어가는 백성들, 우상숭배와 불순종으로 타락한 백성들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하라. 하나님께서 삼갈을 부르셨습니다. 이 삼갈이 하나님, 저 같은 인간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답니까? 저는 흙이나 파서 농사를 짓고 오이나 배추, 무, 당근, 고구마나 열심히 심으면서 살겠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만족하겠습니다. 아니면 하나님, 내 삶 자체가 고통이요 힘인데 제가 누구를 구원한단 말입니까? 저보다 잘나고 뛰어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십시오. 그렇게 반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사는, 삼갈은 하나님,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소명에 순종했습니다. 거역하지 않았습니다. 소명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삼갈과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평범함이 비범함이 되었고 약점이 강점이 되었습니다. 보통이 탁월함이 되었습니다. 필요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소모는 평범한 막대기를 가지고 블레셋 적들을 육백 명을 쳐부쉈다고 했습니다. 동편에서는 대사사 삼갈보다 연로한 에훗이 사사함으로써 오랫동안 평안을 가져다 줬습니다. 모압을 물리쳤습니다. 서편에서는, 동편에서는 에후, 서편에서는 삼갈, 이 소사사 대사사, 이 소사사이지만 삼갈은 서편에서 소명에 순종하여 블레셋 적들을 물리쳤습니다. 주님의 소명에 순종하면 주님이 이루시고 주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신 인물들의 특징은 소명에 순종했습니다. 소명은 무엇일까요? 부르심입니다. 사명은 무엇일까요? 맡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소명과 사명을 다르게 보아도 같이 보아도 됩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소명을 받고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순종했습니다. 노아는 홍수 심판 때 멸망치 않고 자기와 후손들을 구원하기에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드는 소명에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어서 모든 민족과 열방이 자기로 인해 복을 받는 그 소명이었고, 이삭은 순종함으로 아버지의 유업을 이어받았습니다. 야곱은 소망을 붙잡고 소명을 붙잡고 인내함으로 복을 받았습니다. 느헤미야는 허물을 지어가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자신의 영광과 야망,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소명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에스라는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구원과 영적 성장과 부흥을 위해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가르치고 지키는 그 일에 순종했습니다. 베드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 사도 바울은 교회 개척과 이방인들을 구원하는 소명에 순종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여인들은 이름도 빛도 없이 주님과 제자들을 섬겼습니다. 이 사사들의 소명은 어두운 시대, 무법천지 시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던져보는 시대에 멸망하는 백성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구원을 받게 하는 그 소명을 순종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선배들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그 소명을 발견하고 그 소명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소명, 목적에 따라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 목적, 은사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사람들을 행복하게 합니다. 자신은 보람있고 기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일도 있지만 사람을 통해서 일하기로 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한 사람을 통해서 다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 사람 여러 모양으로 다양하게 쓰십니다. 이 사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인물만 쓰는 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을 쓰십니다. 좋은 가문의 사람, 옷니의 약점과 단점을 가졌던 에훗, 평범한 삼갈, 여성인 더보라, 또 기생의 자녀, 또 입다 등 모두 다양하게 부르시고 그들의 자리에서 소명에 충실했습니다. 하나님은 남성, 여성, 어린이, 청년, 장년, 노년, 부자, 가난한 자, 배운 사람, 못 본 사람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각자의 스타일이 있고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이 잘하는 것을 보고 배아파하고 시기하고 질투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부족하다 해서 죄책감이나 열등의식, 비교의식에 빠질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신 그 존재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일에서 그냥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학생은 학생대로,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주부는 주부대로, 자영업자는 자영업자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게 주신 소명대로 은사대로 사람들에게 구원과 유익과 행복을 주는 것입니다. 마귀의 소명은 무엇일까요? 마귀도 소명이 있습니다. 마귀는 인간에게 불행과 고통, 슬픔, 괴로움, 죄, 어둠, 악함, 살인, 미움, 시기, 질투, 분쟁, 폭력, 욕설, 이단, 가정파괴, 우상숭배, 간음, 방탕함 이런 죄들을 짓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인간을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것이 마귀의 소명입니다. 마귀는 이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자나깨나 인간들에게 덤벼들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소명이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소명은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보니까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함이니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것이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죽어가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구원하는 것입니다. 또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는 것을 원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소명의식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 소명이 분명했기에 하늘 영광보다 버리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무 죄 없으신 그 예수님이 나의 죄, 우리의 죄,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셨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죄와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생명을 얻게 하시고 풍성하게 얻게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 양인 우리를 구원과 생명, 행복, 성장, 풍성함을 원하십니다. 생명 얻는 것은 구원을 얻는 것이고 풍성한 것은 예수님 안에서 계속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생명을 얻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영적, 정신적, 육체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소명에 순종하셨고 삼 대 사사 삼갈도 소명에 순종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처럼 완벽한 영원한 유일한 구원자가 될 수 없지만 적어도 소사사 삼갈처럼 비록 나그네 같은 짧은 인생이지만 이 부분적일지라도 내게 주어진 삶에서 구원자가 됩시다. 소명에 순종한 자가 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을 살리는 그 일에 다 쓰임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완벽한 구원자, 영원한 구원자이심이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고 모든 질병과 고통에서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처럼 완벽한 구원자는 될 수 없지만 삼갈처럼 내게 주은 환경에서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에 눈물에 있는 자를 구원해 준 자로 쓰임받게 해 주옵소서. 주님, 암으로 질병으로 고통당한 자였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고쳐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살려 주옵소서. 물질 때문에 힘들어 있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복을 주셔서 풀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간관계 때문에 괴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주여 화평케 하시고 화목되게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와 자녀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문제와 죄로 인해 두려워 떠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성령으로 찾아오셔서 친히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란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믿음의 사람들처럼 대단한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 나를 부르신 소명, 나를 살리시고 구원하신 그 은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소명에 따라 은사에 따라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을 살리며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삼갈처럼 구원자가 되게 하시고 소명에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